안녕하세요. 신나는하우스 광수입니다. 자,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인천 계양구 병방동에 있는 신축 현장입니다. 보시는 것과 같이 이제 두 동짜리 건물로 되어 있고요. 17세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주차는 자주식으로 100% 되실 수가 있고요. 구조가 다양하게 있습니다. 그 중에서도 저희는 3룸 복층 현장을 보여드릴 거예요. 근데 복층이 층고가 아주 괜찮습니다. 그리고 테라스도 두 개가 나와 있습니다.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주변이 초중고뿐만 아니라 대형 마트, 전통시장 다양하게 다 있고요. 그리고 계양구청까지 아주 가까이 근접해 있는 위치입니다. 그리고 자차로는 계양아시를 이용해서 서울로도 진입이 가능하고요. 그리고 인천 1호선 임학역이 아주 근접해 있다는 거 확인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바로 복층 현장 보러 가시죠. 자, 전실 공간 먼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우선은 여기 쪽에 화이트 톤의 템버보드 있고요. 일괄소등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신발장 이쪽에 딱 나와 있죠. 완전 깔끔하게 잘 나와 있고, 여기에는 약간 이렇게 키라든지 방향제 같은 거 딱 두시면 디퓨저 딱 좋을 것 같습니다.
오,
밑에 띄움 시공 잘 되어 있고요. 바닥까지 마감 처리 잘 되어 있는 아주 넓은 전실 공간입니다.
오, 넓어요.
그리고 중문 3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아주 저소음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.
네.
자, 이쪽부터.
어디부터? 자, 왼쪽입니까?
네, 우선 주방 먼저 소개를 해드릴게요. 지금 딱 주방이 보이니까 우선 이렇게 가벽으로 이제 거실과 분리가 되어 있는 가벽 딱 보이시죠?
네. 네.
아주 비싼 원목으로 지은 것 같은 느낌이고요. 그리고 이제 식탁 나와 있습니다. 아일랜드 식탁 별도로 나와 있고, 밑에는 다른 수납장이 또 있어요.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의자 두시면 딱 식탁하시기 좋은 공간이 되겠고요.
높이도 아주 좋아요.
네, 딱 좋습니다. 그리고 이제 화이트 톤의 주방 공간. 자, 상부장, 하부장 잘 나와 있고, 인덕션 하이라이트 3구짜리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. 수전이랑 이렇게 잘 나와 있고 굉장히 좋습니다. 그리고 주방 창이 나와 있어서 환기 같은 거 아주 잘 되겠죠. 햇빛 잘 들어오고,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딱 주부분들이 원하시는 냉장고 자리 넓게 나와 있습니다.
채광도 장난 아닌 것 같아요. 네.
그리고 전자레인지 대까지 나와 있기 때문에 알맞은 주방이라는 거.
네.
자, 그리고 이쪽 옆에는 넓은 안방입니다.
어디죠?
네, 안방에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고요.
안방입니다. 네.
창문 이렇게 보시면 이제 큰 창으로 이중창 들어가 있는 거 확인이 됩니다. 외부에서는 잘 안 보이는 그런 이제 창문이고요. 안방 사이즈 넓게 나와 있어요.
엄청 넓어요.
네, 그죠? 그래서 침대 딱 두시고 여기다가 딱 화장대 두시고 그러면 딱 이제 알맞은 공간, 그죠?
네. 오, 바로 이해됐어요, 방금. 네, 딱, 딱.
딱 딱 딱 이렇게 둘 수 있는 그런 공간이고, 자, 여기
예. 네. 누가 있나요?
안방 욕실이 있죠.
네. <laughs>
<laughs> 자, 안방 욕실 공간입니다. 안방 욕실 공간 넓어요.
네. 오, 아주 넓어요.
샤워 공간 충분히 나오고요. 세면대, 변기까지 나와 있는 안방 욕실입니다.
오, 색감 아주 좋아요.
메인 욕실 아닌 안방 욕실.
줄눈 시공도 아주 잘 되어 있다는 거.
네. 자, 이번에 어디로 가시는 거죠?
자, 누가 있나요, 이쪽? 자, 이쪽은 약간 거실 공간입니다. 약간 1층에 이제 거실 공간이 있고 확 튀어 있는 게 보이시죠?
자, 1층의 거실.
그래서 여기 wainscoting 되어 있는 이쪽에 딱 TV를 두시고 소파를 두시면 아주 알맞습니다.
네. 네네.
그죠?
네.
여기 뭐가 보여요? 오, 아주 엄청난 아주 그냥 누가 있어도 될 만한 테라스 공간.
뭐가 있죠?
테라스 공간입니다. 이거 단독으로 쓰실 수 있고, 어닝 설치해서 여기다 뭐 바베큐를 드시던지 저녁에 맥주를 드시던지 아이들이랑 놀 수 있는 공간.
야, 이거 뭘 해도 하겠다. 아이들 풀장도 되고요.
네, 아니 뭐 반려견이 있다면 반려동물과 같이도 놀 수 있을 그런 공간입니다.
아주 용도가 좋을 것 같아요.
자, 이제 테라스 마주보는 바로 이제 메인 욕실입니다.
네. 메인 욕실입니다.
자, 안방 욕실하고 사이즈는 조금 별 차이는 없지만 그래도 메인 욕실인 만큼 더 넓게 나와 있고요.
네.
아까는 공간이 훨씬 더 넓어졌죠.
그래요. 네, 맞습니다.
그래서 샤워 하면서 즐기실 수 있는 그런 메인 욕실 공간입니다.
네.
아, 완전 깔끔합니다.
옆에 문이 있네요?
뭐가 있나요?
<laughs>
자, 다용도실 공간이고요.
네.
딱 저기 수전이 있죠. 나 세탁기, 건조기 딱 두는 그런 공간입니다. 단차도 있어가지고 물 빠짐 아주 용이하고요.
오. 누가 봐도 세탁기 건조기. 네, 맞습니다.
네, 아주 큰 걸로 들어가도 사이즈 충분할 것 같습니다.
네.
네, 딱 세탁실 전용.
자, 이번엔 그곳으로 가나요?
자, 올라가야죠. 자, 올라가는데 괜찮습니다. 되게 계단도 안정적이고, 이제 올라와 보시면 엄청난 게 펼쳐집니다.
네.
집이 또 있는 겁니다, 위에. 괜찮죠?
거실도 있고 방도.
방 두 개, 거실 하나에 욕실까지.
와, 대박.
자, 일단 이쪽부터.
네.
자, 이제 두 번째 방이 되겠고요. 약간 안방을 좀 축소시킨 느낌이 나요. 왜 에어컨 들어가 있고, 에어컨이 들어가 있고요.
세탁기가 있네요. 네.
창문 설치되어 있고, 확실히 공간이 넓다는 거.
아주 넓어요.
네, 그래서 약간 어떻게 보면 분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자녀분들이 위에 살면 딱 좋지 않을까.
네. 맞아요.
그죠?
자녀방.
네, 그래서 자녀방으로 딱 좋다는 거. 자, 그리고 완전한 거실 공간입니다.
자,
네, 여기서 아예 거실처럼 쓸 수가 있다는 거죠. 그래서 밑에 뭐 거실로 썼다면 여기를 좀 더 약간 개방감 있는 그런 공간을 두셔도 되고, 아니면 여기 거실로 쓰셔도 상관이 없다는 거.
아이 놀이방이나 컴퓨터방 다 해도 될 것 같아요.
그렇죠. 네, 그렇죠. 야, 이거 또 뭐가 있어요?
또 있나요?
테라스가 있어요. 자, 이번에는 아까는 이게 넓었다면 이제 길게 나와 있는 테라스 공간입니다.
그래도 여기도 넓어요. 절대 좁진 않습니다.
야, 여기 진짜 빨래 진짜 잘 마르겠다.
빨래도 잘 마르고 화초 길러도 키가 무럭무럭 자랄 것 같아요.
네. 아, 그쵸. 화초 키우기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딱이죠.
네. <laughs> 층고가 어디 하나 낮은 데가 없으니까 너무 좋네요.
야, 친구 진짜 부럽다.
<laughs>
아, 세 번째 방.
헷갈리시죠? 여기 세 번째 방이시고요.
네.
에어컨 똑같이 다 와 있고 세 번째 방은 채광이 아주 좋네요.
어우, 창 장난 아닙니다.
네. 자녀분이 두 분이라면 각각 쓰셔도 되고, 아니면 여기 따로 뭐 서재로 쓰셔도 되고, 아니면 옷방으로 쓰셔도 되고, 약간 그런 용도로 쓸 수 있는 여유 있는 세 번째 방입니다.
네.
아, 근데 또 앞에 뭐가 있냐? 여기는 이제 보일러실 공간인데요. 여기 잠짐 같은 거 두실 수가 있겠죠.
네, 잠깐만 비춰드릴게요.
네.
네, 보일러실.
자, 이쪽 저도 비춰주세요.
네. 뭐야, 욕실이 또 있어요?
세 번째 욕실.
근데 여기도 너무 작지가 않아요.
2층에 있는 욕실이고요. 작지가 않아요. <laughs> 아, 너무 좋아.
너무 좋다.
샤워 공간도 있고 세면대 있고 다 있어요. 스프레이건까지.
네, 진짜 좋다.
아까 밑에도 다 있었습니다. 네, 아, 큰일 났다, 큰일 났어.
진짜.
이거 하시는 분 진짜 부럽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층고 높은 복층에 넓은 테라스까지 있는 현장을 보셨습니다. 여기는 정말 추천드리는 매물인데요. 이렇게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다고 하시면 저희 신나는하우스로 문의를 주시고요. 제가 더욱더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신나는하우스 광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